제가 오늘 양말을 팔려고 해요. 그러면 양말을 팔아야 되는 어떠한 공간이 필요하겠죠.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양말을 팔 거야, 나의 양말을 사 라고 소문을 내야 돼요. 그리고 누군가가 소문을 듣고 양말을 사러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죠? 나의 양말을 많이 살 수 있도록 설득을 해야 되는 일련의 과정이 있더라는 거예요. 제가 만든 솔루션은 이 일련의 과정이 오프라인에서 진행되던 거라면 온라인 안에서 자동화 단계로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이 자동화 단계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양말을 살 수밖에 없는 구조, 시스템을 만들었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사장님들이 어떻게 하시면 돼요? 이 솔루션을 양말을 많이 살 수 있게 하는 이 프로그램을 관리하시고 누가 내 양말을 사고 있지? 라는 것만 확인하시면 된다라는 결론이 되는 거죠. 어떻게 제가 만든 시스템을 충분히 이해하셨나요? 너무나 재밌는 건 이 시스템이 양말에 국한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지금 오프라인에서 하고 있는 영업에도 너무나 많은 종류가 있죠. 보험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자동차 영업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리고 또 옷을 판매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오프라인에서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을 고스란히 온라인에 내가 관여하지 않아도 프로그램 자체로 누군가가 아주 세밀하고 섬세하게 쇼핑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솔루션이라고 이해하시면 정확할 것 같습니다.